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삶 드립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할렐루야. 3월 17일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얼마 전 2월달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면 증약터널 부근에서 정체가 일어났어요. 거기가 차가 막히는 구간도 아니고 또 차가 막힐 시간도 아닌데 3km 가까이 극심한 정체 행렬이 생겼습니다. 왜 그런 정체가 생겼는지 보니까 유기견 한 마리가 고속도로에 뛰어든 거예요. 그런데 그 개를 사람들이 그냥 치지 않고 살리려고 하다 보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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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밀리게 된 것이죠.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이 개를 그냥 치셨겠어요? 아니면 구하셨겠어요? 사실 속도를 줄이는 게 굉장히 위험해요. 뒷차가 추돌할 수도 있고 그러면 인명피해가 날 수 있거든요. 제가 가슴을 졸이면서 영상을 보니까 굉장히 감동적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경찰이 출동하고 경찰이 경찰차로 사람들을 잘 안내하면서도 개를 잘 몰아가다가 안전한 곳이 나오자 경찰들이 일제히 뛰어내려서 이 개를 잘 몰아서 안전한 곳으로 치이지 않게 피난시키는 모습을 본 겁니다. 거대하게 늘어서서 기다리는 차들이 아무도 뛰쳐나와서 소리를 지르거나 항의하지 않고 묵묵하게 그 경찰들을 지켜보면서 따라오는 걸 봤어요. 하나님의 인내가 저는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자격 없는 우리를 참아주시는 거대한 하나님의 인내 행렬을 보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은혜를 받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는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인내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생하게 보여주는 한편의 드라마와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살펴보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끝없는 인내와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경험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먼저 오늘 본문은요, 마태복음 21장 23절의 배경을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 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이 포도원 농부의 이야기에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적극적으로 항의하는 사람들이 배경에서 등장을 했어요. 누구냐 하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입니다. 이 대제사장들은 유대 종교의 지도자들이고요. 장로들은 백성의 지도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성전에서 여러 가지 일을 행하시자 거기에 대해서 대표들이 직접 와서 본격적으로 반발하기 시작하는 그런 장면인 거죠.
세리와 죄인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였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향해 반기를 들면서 권위에 도전을 했어요. 그때 예수님은요, 그런 자들에게 화를 내거나 천사를 동원해서 심판을 하시지 않고 다시 한번 묵묵히 인내하시면서 설득하고 또 설득하고 비유를 들고 또 들어주십니다. 오늘 포도원 품꾼의 비유는 그런 맥락에서 나타나는 비유입니다. 먼저 33절에서 굉장히 나이스한 주인이 등장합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여기에 나오는 주인은요, 굉장히 부유하고 좋은 사람입니다. 포도원을 만들었는데 꽤 규모가 있었어요. 산 울타리라고 말할 정도로 큰 산과 같은 울타리를 두르고 망대를 지어야지 다 내려다 보일 정도로 넓은 포도원을 조성했습니다. 그리고 이 포도원에서 4년, 5년 뒤에 있을 추수를 예상하면서 틀까지도 다 파고 완벽한 환경을 만들었죠. 뒤에 농부들이 악한 행동을 하지만 이 주인은 즉시 공권력을 투입하거나 심판하지 않고 끊임없이 대화와 협상을 시도하고 그들을 타이릅니다. 굉장히 힘과 능력과 재력이 있을 뿐 아니라 인격 또한 갖춘 그런 나이스한 주인이죠. 투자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아까 본 것처럼 울타리도 만들고 망대도 만들고, 요즘 우리가 좀 와닿게 표현을 하자면 세콤을 다 설치하고 그 다음에 사설 경비업체 직원을 고용해서 철저하게 사업장을 지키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포도즙 틀을 팠어요. 5년, 6년 뒤에 있을 투자를 미리 내다보고 한 거죠. 굉장히 경영에 있어서도 탁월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주인이요, 이 자신의 모든 것을 투자한 것과 같은 아름다운 포도원을요, 이 농부들에게 다 맡긴 거예요. 그래서 농부들이 그것을 경영하게 한 것이죠. 그리고 나서 타국으로 떠났습니다. 모든 것을 믿고 맡기고 농부들에게 의뢰해 놓고 자신은 해외로 출장을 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요, 농부들에 대해서도 굉장한 신뢰의 표현이에요. 그것을 전적으로 맡겼다는 것은 주인이 자신이 고용한 농부들을 믿었다는 또 하나의 표현입니다. 그렇게 주인이 힘도 있고 인격도 있고 신뢰도 있어서 모든 것을 농부에게 맡겼는데 이 농부들은요, 굉장히 괘씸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주인에게 반란을 일으켜요. 34절 보십시오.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사실 주인이 일정한 기간이 지났고 열매가 날 때가 돼서 자신의 몫을 받으려고 사람을 보내는 건요, 지극히 합리적이고 당연한 행동입니다. 주인은요, 그럴 자격이 있어요. 그런데 농부들이요, 굉장히 극악하게 반응을 합니다. 35절 보십시오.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주인이 보낸 종들을요, 농부들이 때렸고요, 죽이고 돌로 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매우 충격적인 그런 행동이죠. 요즘 표현으로 하면 이런 거예요. 학교 선생님이 아이들을 마땅히 가르치고 힘을 다해서 수고한 다음에 이제 시험을 치기로 하고 아이들에게 시험지를 나눠주는데 아이들이 갑자기 반란을 일으켜서 선생님을 때리고 죽였다. 이런 사건이 일어난 것과 같습니다. 만약에 대한민국에서 학교에서 아이들이 집단적으로 이런 일을 일으킨다면요, 신문 일면에 발칵 뒤집어질 거예요. 나라가 발칵 뒤집어질 거예요. 그리고 온 국민의 여론이 이 학생들 당장 다 소년원에 보내라, 촉법소년이고 뭐고 없다, 다 구속시켜라, 벌떼와 같이 들고 일어날 겁니다. 그런 것과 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런데 이 주인이요, 36절 보십시오. 전혀 예측하지 못한 행동을 합니다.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무슨 말입니까? 보통은 이렇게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폭동이 일어나면 공권력을 투입합니다. 주인은 그럴 힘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더 많은 종을 보내서 그 사람들을 설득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까 학교에서 그런 폭동이 일어났을 때 경찰이 들어가고 형사들이 난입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 아이들과 인격적인 대화를 시도하느라고요, 상담사들을 보내고 경찰들을 보내고 그리고 또 이 아이들을 도와줄 변호사들을 보내서 점점 더 진지하게 대화에 임하는 모습처럼 저는 느껴졌습니다. 사람을 많이 보냈다고 힘으로 누른 것이 아니라 더 진지하게 자신의 협상을 제기한 것이죠. 그런데요, 종들은요, 그런 주인의 진심을 몰라줬어요. 종들이요, 주인이 보낸 종들을 더 많이 죽이고 더 많이 때리고 더 많이 돌로 쳤습니다. 이쯤 되면요, 더 이상 말이 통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핍박을 받은 주인이, 이 피해를 받은 주인이 적극적으로 대처를 했어야 했어요. 그런데 37절 보십시오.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아들을 보낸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 거기 포도원은요, 반란이 일어난 곳이에요. 전쟁터입니다. 사람들이 막 죽어서 시신이 나오는 곳에 사랑하는 아들을 보낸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그런 행동입니다. 근데 아들을 보낸다는 의미는요, 존중이에요. 우리가 다른 나라랑 협상을 할 때 누구를 보내냐가 우리의 성의 표시입니다. 그냥 말단 관리를 보내면요, 성의가 없는 것이죠. 장관을 보내면 좀 더 나은 것이고, 총리가 가면 더 나은 것이고, 대통령이 직접 가면 최고의 예우를 갖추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를 보냈냐면 아버지가 아들을 보냈어요. 최고의 예우를 갖추어서 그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준 것이죠. 그런데요, 이 농부들은요, 주인에게 더 엄청난 죄악을 저지릅니다. 38절과 39절 보십시오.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농부들이요, 주인의 아들을 죽여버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을 것이고 깊은 분노를 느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어보셨을 때 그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40절 41절입니다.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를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사람들이 다 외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살 자격이 없어요. 다 진멸해버리고 새로운 사람들을 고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어쩌면 그것이 당연한 정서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예수님은 왜 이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셨을까요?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는요, 그 당시에 듣는 사람들에게도 의미가 있지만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져요. 1차적으로 당시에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을 생각했을 때 포도원은 이스라엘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주인은 하나님이시고요. 악한 농부는 종교 권력자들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보내셨다가 죽임당한 종들은 선지자들이죠. 그리고 주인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사람들에게 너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무슨 짓인 줄 아니? 라고 예수님은 자세하게 풀어서 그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신 거죠. 그런데요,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 비유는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포도원 주인은요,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추어 놓고 거기에 농부들에게 새로 줬어요. 저는 하나님이 생각났습니다. 에덴에서 모든 환경을 완벽하게 만들어 놓으시고 사람을 거기에 부르셔서 자신을 대신해 그곳에서 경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문화명령을 수행하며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완벽한 에덴을 창설하시고 거기에 우리 사람들을 심으셨죠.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돌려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반기를 들었어요. 그 사람들의 마음이 오늘 주인을 향해서 반역을 일으킨 농부의 마음과 굉장히 닮아 있어요. 오늘 38절 말씀을 보면 농부들이 반역을 일으킨 이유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뭡니까? 이 농부들이 이렇게 극악하게 반역을 일으킨 이유는요, 자신이 주인이 되고 싶었던 거예요. 그 주인의 소산물을 내가 다 차지하고 주인의 아들을 죽여서 그 땅을, 그 모든 유산을 내가 차지하는 거, 그것이 목적이 되었기 때문에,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극악무도한 반역을 일으킨 거죠. 인간이 하나님께 반역을 일으킨 동기도 똑같았습니다. 뱀이 인간에게 제안했던 말이 뭡니까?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 거야. 너희가 왕이 될 거야. 너희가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갖게 될 거야. 이렇게 인간을 유혹했죠. 그러자 인간이 피조물의 지위를 망각하고 주인이신 하나님께 저항하며 선악과를 따먹고 거역의 길로, 반역의 길로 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데요, 그런 인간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포도원 농장 주인이 끊임없이 일꾼을 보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일꾼인 선지자를 보내서 끊임없이 우리를 설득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 선지자들을 다 돌로 쳐서 죽였죠. 첫 번째 선지자라고 할 수 있는 아벨도 가인에게 돌에 맞아 죽었고요. 마지막 구약 선지자라고 성경이 이야기하는 사가랴도 순교를 당하게 됐습니다. 수많은 피가 뿌려졌다고 예수님께서 증언을 하셨죠. 신약에서도 스데반도 돌에 맞아서 죽었고요. 바울도 돌에 맞아서 죽을 뻔하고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다 피를 흘리면서 그렇게 죽어가야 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적극적으로 반역을 일으키는 인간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인내하시다가 아들을 보내셨죠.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그 아들을 희생시키십니다. 피 흘려 죽게 만드십니다. 이쯤 되면 다 쓸어버려야 돼요. 하나님께서 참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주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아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내 아들을 너희가 죽였지만 나는 내 아들을 부활시켰다. 내가 너희를 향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나는 했다. 사랑하는 아들을 보냈고 피 흘리기까지 나는 너희에게 말을 걸었고 다가왔고 대화를 시도했다. 이제 너희가 할 일은 딱 하나다. 내 아들의 십자가와 부활을 보면서 반응해야 된다. 내가 너희에게 진심인 것처럼 너희도 나에게 진심을 주어야 한다. 나와의 대화에 응해라. 나의 사랑의 요청에 반응해라. 회개하고 돌이켜서 이제 나에게로 돌아와라. 그렇지 않으면 더 이상은 내가 참을 수가 없다. 그 이후에는 정말 심판밖에 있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42절에 이야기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버린 돌처럼 죽였지만 나는 그를 살려서 건축자의 머릿돌이 되게 하였다. 너희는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어져야 된다. 연결되어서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건축물로, 새로운 존재들로 교회로 세워져야 된다. 돌아와라 라고 초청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에 이제는 반응해야 될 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믿고 돌이켜야 될 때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주인의 풍성한 은혜 안에서 회복되어서 정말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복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인내를 바라보시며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복음을 붙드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스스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하나님을 부인하고 사는 우리를 용서하소서. 두 번째입니다. 우리를 향해 한없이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그 사랑의 크기와 깊이를 깨닫게 하소서. 세 번째입니다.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